네, 안녕하세요. 다육이 농장 이화랜드입니다. 아이고, 호피복랑금입니다. 그렇게 비싸더니. 네, 맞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원종 방울복랑금입니다. 묵으니까 라인이 살아있네. 그러죠? 예, 살아있습니다. 자, 어머, 이 아이는 키웠더니 라인이 조금 없어졌나요? 방울복랑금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복랑이 시리즈를 준비했습니다. 자, 복랑이 시리즈 가기 전에 제 자랑을 한 번만 하고 가겠어요. NBS라고 하는 한국농업방송에서 나는 농부다라고 하는 프로그램에 제가 농사를 잘 짓는다고? <laughs> 예, 출연했습니다. 농사 잘 지는 사람을 선별해서 저를 출연시켜 주셨습니다. 농사 잘 짓나요? 우리 농장에 와보신 분들은 이렇게 말하죠. 농사를 기가 막히게 진다. 그러면 100% 다요? 아이고, 누가 그렇게 수천 가지 수만 가지를 다 지을 순 없습니다. 자, 오늘 호피복랑금은 제가 귀하디 귀한 아이 오늘 봄 출하 처음 했습니다. 호피복랑금 지난번에 제가 짧은 영상 올렸더니 많은 분이 어메 좋아라 그러고 몇 개씩 하셨죠. 자, 호피복랑금 가격은 15,000원입니다. 호피복랑금 가격은 15,000원인데 먼저 주문하시면 아유, 선별해서 먼저 먼저 순차적으로 갑니다. 나중에 보신 분들은 할 수 없어요. 왜? <laughs> 애기가 큰 놈도 있고 작은 놈도 있잖아요. 자, 그래서 호피복랑금 가격은 15,000원. 아유, 이름이 쉽다. 호피복랑금 가격은 15,000원입니다. 둘을 이렇게 아이고 세상에 얼마나 이뻐요. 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 아유, 호피 모양이에요. 자, 그 다음에 원종 방울복랑금. 세상에 이쁘죠? 물이 고픈가요? 어유, 물 주면 되지. 그죠? 자, 원종 방울복랑금이 이제 입장이 조금 긴가요? 자, 15,000원짜리가 짝대기 합니다. 12,000원. 왜냐면 제가 이렇게 적심을 해갖고 키워서 구독자님께 소개하기 때문에 짝대기가 가능합니다. 요 아이는 입장이 조금 길죠? 길죠? 어머, 내 몸매처럼 날씬합니까? 아이고 고마워라. <laughs> 자, 원종 방울복랑금은 12,000원입니다. 자, 조금 이렇게 헷갈려 하지 마셔요. 얘는 입장이 틀리잖아요. 방울복랑금이에요. 맞아요. 15,000원. 그래서 호피하고 방울복랑은 15,000원이지만 원종 방울복랑금은 제가 조금 더 숫자를 늘렸기 때문에 가격을 할인해 드린다 그 말입니다. 자, 호피복랑금이에요. 15,000원. 그리고 방울복랑금 15,000원. 그리고 원종자가 붙으면 약간 길다랗지만 가격은 12,000원으로 소개합니다. 자, 그 다음에 아유 내가 자, 그 다음에 방울복랑금. 나는 조금 더 풍성하고 조금 큰 아이가 필요하다 그러면 이 아이는 60,000원이에요. 요렇게 한 포트가 60,000원이에요.
예, 모주실에서 제가 <laughs> 구독자님께 아, 이렇게 키워보세요 라고 하려고 모시고 온 아이 방울복랑금 6만원이에요. 6만원. 네, 자, 다 구경했어요. 그리고 제가 여기 하나만 더 구경하고 갈게요. 제가 로티폴이라고 하는 그 창인데 정말 이뻐요. <gasps> 로티풀. 가격 2만원이요. 아, 20만원, 20만원. 큰일 날 뻔했다. <laughs> 로티풀 가격 20만원이요. 세상에 얼마나 멋진지, 얼마나 멋진지. 예, 로티풀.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소개할게요. 20만원에 깜놀했죠? <laughs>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이쁘다오, 이렇게 이쁘다오. 아유 세상에. 자, 그 다음에 이 산호수라고 하는 아이는 예, 55,000원짜리 지금 할인해서 5만원이에요. <gasps> 야는 뭐가 틀려? <laughs> 그러게요. <laughs> 아유 세상에, 두 개를 같이 놓으면 다른데 하나씩 하나씩 놓으면 로티풀하고 산호수하고 어쩌면 어떻게 해요? 비스물에 아이고 달라요. 자, 산호수는 가격이 5만원인데 제가 볼 때 수량이 많지 않아서 득템 해가시기 바랍니다. 자, 산호수를 제가 디테일하게 한 번만 쏘아 드릴게요. 자, 산호수 이쁜가요? 끝내주나요? 세상에. 포트는 지금 약 12cm 정도에 되는데요. 분갈, 아유 세상에 손톱 봐. 나는 로티폴 20만원보다 더 이쁘네. 그죠? 자, 이 아이는 산호수라고 하는 아이이고 가격은 5만원입니다. 수량은 많지 않습니다. 저희 종자실에서 대품으로 키워서만 판매하는 종자를 제가 수량 몇 개만 사정해서 구독자님께 이렇게 한번 맛을 보시라는 뜻으로. 아이고 세상에, 산호수 5만원이에요. 제 분 안 갈았어요? 분 갈아드려요? 예, 주문하시면 제가 제 흙에 요렇게 분 갈아 드릴게요. 이 아이는 로티폴, 왜냐면 제가 로티폴은 가격대가 있어서 분을 바꿨습니다. <laughs> 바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이고 나는 뭐니 뭐니 해도 옛날 게 좋아. 그럼 맥라이징 하셔요. 3만원. 맥라이징 3만원이에요. 가격. 맥라이징 가격 3만원입니다. 12cm 포트에 있고 다 빨강인데 이렇게 보면 어때요? 각기 비교를 하면 다 얼굴에 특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기로 갈까요? 자, 요거. 아이고 세상에. 제가 짧은 영상에 올릴 때마다 구독자님이 몇 년 키웠냐고요? 제가 5년 키운 아이. 자, 대비철화입니다. 대비철화. 자, 그래서 대비철화는 6만원, 5만원에 소개합니다. <gasps> 어머, 그래요. 대비철화 15cm 포트에 있는 아이는 5만원으로 소개합니다. 대비철화.
그 다음에 요 아이 진짜 멋진 아이 베라가모. 오늘은 특별히 조금 중품 중에서 멋지게 달구어진 아이의 중품을 소개합니다. 베라가모 5만원짜리가 4만원 짝대기 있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자, 제일 먼저 이렇게 보시고 짠짠짠짠짠짠짠짠 이렇게 보시고 위 아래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자, 베라가모 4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요 아이 먼저 갈까요? 세상에 멋진가요? 끝내주나요? 멋있어요? <laughs> 자, 이 아이는 연두 장미금이에요. 제가 장미금을 소개합니다. 그런데 이 연두 장미금은 약간 세엽이에요. 뭐에 비해서? 장미금에 비해서. 연두 장미금, 어머, 야, 너 할인이네. 자, 6만원짜리가 5만원인데요. 자, 15cm 분에 넘치나요? 넘치네요. 넘치나요? 넘칩니다. <laughs> 아유, 금이에요, 금이에요. 자, 요 아이도 가까이 보고, 자, 요렇게 보시고, 아, 매 세상에. <gasps> 멋있다, 그죠? 자, 연두 장미금 6만원짜리가 5만원으로 소개합니다. 괜찮았어요? 어머, 나는 베라가모 참 멋있죠? 멋있죠? 자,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대비철화를 지나서 제가 만들어서 가장 우리 집에 제일 많은 아이 제이드스타 금이요. 세상에. 이제 어디는 보니까 이렇게 하더라고요. 돌기 제이드스타 금이다 그러는데, 아, 이거 돌기는 제가 한 가지만 말해드려요. 물이 조금만 고파지면 돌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민자로 물 주면 쫙 펴져요. 그럼 쌩얼인가요? 아이고, 조금만 물을 굶겨 보세요. 자, 제이드스타 금은 15cm 포트는 5만원짜리가 짝대기 4만원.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 중에 가장 많아요. 자, 2만원짜리 나는 키워보겠다 그러면 2만원, 4만원. 자, 보스 어때요? 다르잖아요. <laughs> 보스가 다릅니다. 자, 그 다음에 블루드래곤. 아우, 얘는 또 왜 여기 남의 집에 와서 <laughs> 곱살이 꼈어. 자, 5만원짜리 4만원에 소개합니다. 블루드래곤 매대가 따로 있어요. 그런데 얘가 또 왜 여기 왔대요? 멋진가요? 5만원짜리 4만원 소개합니다. 그리고 얘는 토스카넬리요. 손톱 봐봐요. 나는 사진으로만 봤지 실제로 내가 이렇게 멋지게 키워보기는 처음입니다. 토스카넬리. 세상에 어쩔까. 자, 이러고 또 요렇게 한번 보시고 짠짠짠짠짠짠짠짠 손톱 한번 보세요. 손톱. 요걸 받으시는 거예요. 받으시는 거예요. 내가 토스카넬리를 그 비쌀 때 어떻게 해요? 입장 5개짜리 13만원에 10개 130만원 주고 사서 그 아이를 다 키웠어요. <laughs> 자, 요 아이요 5만원짜리가 4만, 어머 8만원짜리요? 8만원짜리가 50% 해요. 아이고 세상에. 지금은 시세 그렇게 안 갑니다. 제가 예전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서롱마리아 금이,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요 정도면 한 30만원? 60만원 했다고요? 아이고 세상에. 그래요? 오늘은 얼마예요? 5만원. 설홍 마리아 금철화가 5만원이에요. 설홍 마리아 금 중에서도 이 뒤쪽이 붉게 물든다고 해서 설홍이라고 지었다고 합니다. 제가 지은 건 아니에요. 설홍 마리아 금철화 5만원. 아메 진짜 멋있다. 자, 그리고 진짜 멋있는 거 하나만 보고 갈까요? 자, 요 아이가 멋진가요? 안 멋진가요? 아, 실물보다 조금 아쉽네. 그죠? 실물은 정말 예뻐요. 여기가 제 책상 바로 앞이거든요. 그래서 아침마다 얘를 보고 <laughs> 모닝 <laughs> 아유 세상에 모닝 눈 맞춤을 합니다. 모닝 눈 맞춤. 청사초롱이고 가격은 20만원이에요. 이 아이도 있고, 그리고 청사초롱이 아직 물 줬더니 약간 선홍색에서 진한 색으로 변했는데 얘네들은 전부 다 청사초롱이에요. 청사초롱 가격은 20만원. 어머 그래요? <laughs> 더 비싼 아이요? 엠바스톤. 요 아이는 엠바스톤은 제가 가격 공개하지 않을 테예요. 왜냐면 <laughs> 자, 가격 엠바스톤이에요. 엠바스톤 필요하신 분은 저한테 문자로 문의 바랍니다. 캡처 해주세요. 엠바스톤 그러면 제가 뭐라 그래요? 어머 우리 집에 없어요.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왜? 늘 영상에 찍는 아이가 아니고 늘 제가 많이 수량을 개체수를 늘린 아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엠바스톤은 네 비쌉니다. <laughs> 엠바스톤 왜냐면 우리 집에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라고 소개하고 또 필요에 의해서 구매코자 하시면 기꺼이 제가 맞아요, 판매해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푸시케 15cm 포트에 이렇게 멋있어요. 자연군생이에요. <gasps> 나는 이렇게 시커먼스가 왜 이쁜지 몰라요. 푸시케 자연군생입니다. 5만원짜리, 어머 짝대기 있어요. 아이고 반가워라. 5만원짜리 4만원. 다 자연군생이에요. 제가 외두의 작은 아이부터 지금까지 쭉 이렇게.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 나 이런 색감을 좋아해요. 자, 푸시케 5만원짜리 4만원으로 소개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여기 요 아이 보러 왔어요. 아비유. 제가 출하하면서 올 봄 처음으로 분갈이를 싹 해서 출하해요. 자, 뭐 4두? 최소한 4두 이상. 4두 이상? 어머 세상에 이렇게 멋있어. 보송보송한 약간 느낌으로 질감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아비유. 가격은 5만원입니다. 참고적으로 외두짜리가 있는데 아비유 외두는 10,000원인데 이매대에는 없네요. 예. 자, 아비유 5만원짜리 예, 소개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경하세요. 저한테 이 크레용이 있어요.
예, 크레용은 5만원짜리가 있고 2만원짜리가 있는데 이렇게 굳혀지진 않았습니다. 예, 자연군생이고 이렇게 굳혀진 아이 크레용이 있고, 예, 5만원짜리, 2만원짜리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화랜드의 아이들의 매대 하나 반을 <laughs> 소개했어요. 아유 세상에. 자, 놀러 오시고 구경 오시고 힐링하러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다육이 농장 이화랜드입니다. 저희 이화랜드의 입구에 들어서는 전경입니다. 구독자님들이 맨 먼저 우리 집에 방문하면 가장 먼저 해주는 얘기가 기가 막히게 잘 키운다, 야. 흙이 좋아서 그런 거야? 맞습니다. 그 쑥쑥이를 오늘 낱낱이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종이컵 보이시나요? 저 종이컵 사이즈 여기 종이컵 보이잖아요? 얼마나 큰 대품의 창, 얼마나 잘 달구어진 국민이 바로 쑥쑥이가 그 비법입니다. <laughs> 맞아요. 이렇게 잘 키우는 데는 흙이 좋아서 그렇다고 구독자님들께서 입소문 내주는 바로 그 쑥쑥이 흙 영상 이어가겠어요. 네, 구독자님들 다육이 보셨잖아요. 그렇게 잘 키우는 다육이는 뭐가 좋다고? 흙이 좋다고 구독자님 스스로 우리 농장에 방문하신 분들은 입소문을 다 내줍니다. 자, 흙 어떻게 만드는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자, 나는 농부다 출연하신 그 사장님 맞으신가요?
맞습니다.
어머 세상에. 자, 이렇게 나는 농부다에 출연하셔서 흙을 자랑해 주신 그 사장님이 맞습니다. 자, 흙을 어떻게 만들어요?
자, 다 이 재료는 거의 비슷한데요.
네.
각 재료마다 비율이 황금 비율로 이렇게 어떻게 넣느냐에 따라서 틀립니다.
아, 제 각자의 재료는 비슷할 수 있으나 배합 비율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하셨는데요. 자, 이렇게 10가지 재료에 살균, 살충, 질석, 무름까지 추가해서 비벼서 어떻게 비벼요?
기계로 이렇게 기계에다 넣고 돌려주시면 되죠.
어머 세상에, 우리 딸이 초창기에 고생한다고 사줬던 기계로 이렇게 비빈다 이 말이죠.
네.
자, 이렇게 비벼서, 자, 짜자잔 짠짠짠 이렇게 잘 만드는, 자, 어머 세상에, 이렇게 다육이를 잘 키우기까지는 황금 비율의 흙이 중요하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황금 비율의 흙을 한 번만, 자, 베란다에서 굳히겠다 그러면, 자, 쑥쑥이, 그리고 소림마사. 네, 맞습니다.
네.
그 베란다에서 나는 굳혀서 다육이를 키우겠다 하시면 쑥쑥이 2kg에다 소림마사 2kg를 섞어서, 자, 제가 이 상태를 보여드리면 요렇게 세상에 이 흙으로 써보신 분은 뭐라 그래요? 아이고, 저기 쑥쑥이가 제일 좋더라. 자, 소문 다 난 흙이 바로 이 흙입니다. 자, 그리고 자, 베란다에서는 쑥쑥이 2kg, 소림마사 2kg를 섞어서 굳혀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어머 세상에, 야는 뭐래요? 창흙. 자, 구독자님들 요즘에 이렇게 잘 키우라임. 자, 구독자님들께서 이렇게 잘 키우는 창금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도 종자를 이렇게 만들어 주었지만 이런 아이들은 창금이에요. 자, 창금을 어떻게 잘 키워요? 세상에, 세상에. 자, 제가 창금을 잘 키우는 흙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창흙이라고 저희 산야초 60%에 나머지 배수 영양을 추가적으로 주어서 이렇게 만들어진 창흙으로 구독자님들께 이렇게 합니다. 내가 해본 경험으로는 창흙을 넣은 창금이 기가 막히게 잘 크더라. 자, 요 창흙은 이제 지금부터 빨리빨리 소개할게요. 이렇게 키워보는 창, 요렇게 키우는 창금을 구독자님들이, 자, 10kg에는 창흙을 2개 정도 넣으면 됩니다. 창흙은 1kg에 5,000원씩 판매하는데 10kg 쑥쑥이에 약 2개 정도 넣으면 제 생각에는 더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고 딱 알맞는 그런 창흙이 됩니다. 자, 쑥쑥이 한 번만 다시 정리할게요. 2kg는 5,000원입니다. 쑥쑥이. 5kg는 10,000원입니다. 10kg는 20,000원. 쑥쑥이만 구매 고저 하시면 한 박스에 택배비를 4,000원, 두 박스다 그러면 8,000원입니다. 택배비를 각자 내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얘 5kg짜리. 그리고 제가 지렁이 100% <laughs> 분변토는 3kg에 10,000원씩 추가적으로 넣었는데, 아가 너무 어린 아가인데 내가 키우고자 할 때는 저도 지렁이 분변토를 조금씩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창흙 소개했었잖아요. 창흙은 10kg에 2개 정도, 1kg짜리 2개 정도 넣으면 제 생각에 아주 딱 알맞는 금 흙이 된다고 제 생각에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추가적으로 필요한 거, 영양제 필요하다고요? 자, 비타민. 맞아요. 비타민이고, 소자는 5,000원, 대자는 10,000원입니다. 칼슘은 석화를 갈아서 만들었습니다. 석화 갈아서 만들어서 키로에 4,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아이고, 아른거려라. <laughs> 자, 그 다음에 요 다육이볼 소자는 제가 잎꽂이 할 때 사용합니다. 2kg에 7,000원. 다육이볼 중자는 복토할 때 사용합니다. 2kg에 7,000원. 맞습니다. 그리고 화분이 커지면 12cm, 15cm 이상이 되면 맨 아래에다가 저는 가벼운 돌 경석을 깔아요. 경석이 얼마예요? 1.5kg가 4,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니야, 나는 복토를 중립으로 하겠다 그러면 중립은 5kg 5,000원. 소림마사를 추가적으로 쓰겠다. 5kg 5,000원. 맞습니다. 그리고 2kg 필요하신 분은 따로 2kg 2,000원, 소림마사 2kg 2,000원, 중립마사 2kg 2,000원이 맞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 제가 초보맘 시절에 요런 아이들 파는 데가 가장 어디 있는지가 궁금했어요. 아이고, 그러게. 자, 빨리 갑니다. 흰색 사각 9호짜리 9cm를 말해요. 지름이 가로 세로가 9cm예요. 높이도 9cm겠죠. 자, 이렇게, 어머 세상에. 자, 이렇게 생긴 9cm짜리 사각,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흰색 사각 9호짜리 10개 만원입니다. 10개 단위로 판매합니다. 자, 흰색 사각 12호짜리 10개 15,000원. 흰색 사각 15호짜리 10개 2만원. 자, 9cm, 12cm, 15cm라고 보면 됩니다. 제가 혹시 요 근간에 우리 다 농장에 오신 분들은 이제 <coughs> 검정색에서 하얀색의 분으로 바꾸는 과정이에요. 자, 그 다음에 나는 더 큰 게 필요하다. 제가 이 보라색하고 연두색은 기가 막히게 <laughs> 맞춤으로 만들어서 구독자님께 제가 사용하고 써보니 좋아서 소개합니다. 자, 보라색 원형 15는 1,500원, 5개 하면 7,500원. 보라색 17, 하나에 2,000원, 5개 하면 10,000원입니다. 보라색 20, 하나는 2,500원, 5개는 12,500원. 색상은 나는 보라 할 거냐, 이게 보라인데 영상으로 다 흰색하고 구분이 되죠? 보라 맞잖아요. 자, 그 다음에 연두색은 똑같은데 색상만 보라 달라 연두 달라 하면 됩니다. 자, 흰색까지 다 같이 볼까요? 흰색은 사각이에요. 9호, 12호, 15호. 보라는 15호, 17호, 20호. 자, 사진 찍어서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laughs> 마지막에. 자, 깔망. 예, 깔망은 맞아요. 그 도자기 화분 구매하면 제가 다 드리지만 따로 추가적으로 구매하면 10,000원이, 1,000원, 1,000원. 한 장에 1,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삽목판은 이렇게 구멍이 뚫리는 거를 삽목판이고, 구멍이 없는 물 관수하는 거는 저면통이에요. 자, 삽목판 37 곱하기 53은 4,000원, 저면통은 37 곱하기 53이 5,000원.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요즘에 맞아요. 나는 농부다 출연하고서부터 흑사장님을 많은 분이 찾아서 흑사장님이 오늘 <laughs> 출연해서 전격 소개를 했습니다. 예, 꼼꼼하셔서 워낙 꼼꼼해서 잘 만드는 쑥쑥이 영상 특별히 구독자님들께 소개해 드렸어요. 건강하고 즐거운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